츄츄네 슬림 심플 홀로그램 그라데이션 컬러 케이스 깔끔 정 범퍼 레이지 오로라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감각적인 그라데이션 컬러와 은은한 홀로그램 효과가 조화를 이루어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빛의 각도에 따라 다채로운 색상이 표현되어 개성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카메라 보호링이 적용되어 렌즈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으며 테두리 범퍼 설계로 내구성을 강화하여 스마트폰을 더욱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실물이 더 만족스럽다. 얇고 가벼우면서도 보호력이 좋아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 홀로그램 효과 덕분에 고급스러워 보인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얇은 디자인 특성상 강한 충격에서는 보호력이 다소 떨어질 수 있어 조심히 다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고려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케이스입니다. 럭스폰 티타늄 명품 아이폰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티타늄 골드 컬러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마트폰 케이스입니다. 메탈 느낌의 질감이 적용되어 있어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강한 내구성을 갖추어 충격 보호 기능도 뛰어납니다. 후면 중앙에는 원형 메탈링이 적용되어 있어 안정적인 거치 기능을 제공하며 손으로 잡고 사용할 때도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부드러운 곡선 마감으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고 프리미엄한 디자인 덕분에 비즈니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다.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 만족스럽다. 거치 기능이 편리해서 실용적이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메탈 느낌의 표면이 지문이 묻을 수 있어 자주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는 분들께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아이폰 미러 케이스 스트랩 보네르베르 아이폰 물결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감각적인 물결 디자인과 미러 기능이 더해진 스타일리시한 스마트폰 케이스입니다. 고급스러운 거울면이 적용되어 외출 시 간편하게 스타일을 체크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하트 패턴과 독특한 테두리 라인이 적용되어 개성 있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손목 스트랩이 부착되어 있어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스트랩은 진주와 하트 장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액세서리 역할까지 해주며 스마트폰을 떨어뜨릴 위험도 줄여줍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미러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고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스트랩이 있어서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 편하다. 고급스럽고 유니크한 느낌이라 만족스럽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미러 코팅이 적용된 만큼 일반 케이스보다 미세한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케이스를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옴스모르 맥세이프 풀커버 휴대폰 케이스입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강력한 자석 부착 기능을 갖춘 스마트폰 케이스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반투명한 후면 디자인은 스마트폰의 원래 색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블랙 컬러의 테두리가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강력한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무선 충전과 거치대 사용이 편리하며 차량용 거치대에서도 안정적으로 부착됩니다. 또한 범퍼 형태의 설계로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럽다. 자석 부착력이 강해서 무선 충전이 편리하다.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이 좋고 보호력도 만족스럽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강력한 자석 기능을 갖춘 만큼 일반 실리콘 케이스보다 약간 무게감이 있을 수 있지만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케이스를 원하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모여라 고양이 아이폰 젤리 미러 케이스 비즈 스트랩입니다. 이 제품은 귀여운 고양이 일러스트와 실용적인 미러 기능이 결합된 스마트폰 케이스입니다. 투명 젤리 케이스 위에 다양한 색상의 고양이 캐릭터가 배치되어 있어 아기자기한 매력을 더해주며 뒷면 거울 기능이 있어 간편하게 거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즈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어 손목에 걸어 사용하면 더욱 안정적이며 액세서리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젤리 소재로 제작되어 유연성이 뛰어나며 스마트폰을 보호하는 동시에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디자인이 너무 귀엽고 거울 기능이 실용적이다. 비즈 스트랩 덕분에 들고 다니기 편하고 포인트가 된다. 젤리 케이스지만 탄탄해서 보호력도 괜찮다 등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거울 기능이 있는 만큼 일반 투명 케이스보다 약간의 무게감이 느껴질 수 있지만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분들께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